오늘도 주식명가와 함께하는 상한가 정리 콘텐츠입니다. 야, 이십오 년 시월 십칠일 상한가 종목들 오늘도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키워드는 바로 이차전지와 에너지 스펙이었는데요. 오늘 시장 흐름이 이차전지와 에너지 관련 주 중심으로 자금이 집중되었습니다. 외국인 매수세가 뭐 기술주에 유입되면서 단기 반등도 일어났었고, 스펙주도 합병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항상 단기 급등주는 리스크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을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금강공업 코스피 종목이고 이차전지 관련 철강 종목들이 어, 희한하게도 제조업에서 이차전지 인프라를 가지고 있다 해서 확장수의 가능성에 주목이 되면서 매수세가 몰렸다 라고 볼 수 있고, 금강공업 우선주 같은 경우는 본주가 상한가를 가게 되면서 함께 따라서 어, 연동해서 상승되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로닉스는 어, 조금 할 말이 많은데요. 이차전지 및 전기차 뭐 이런 것 만드는 회사인데, 어, 에너지 산업이 회복이 되고 기관과 개인이 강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서 새로닉스가 상한가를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상한가를 말씀드릴 때 봐야 되는 게 있는데, 이 재료가 연속성이 있게끔 갈지 아니면 연속성 없게 그냥 단기 급등만 딱 먹고 어, 놓을지, 거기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새로닉스 같은 경우는 디스플레이 부품 제조를 하는 회사고, 친환경 태양광 사업을 확장을 한다 라는 소식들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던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뭐 검색해 보셔도 되시고, 재무도 생각보다 탄탄한 종목이기 때문에 저도 주의 깊게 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유일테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다음 상한가 종목은 유일테크인데요. 상한가를 가게 된 배경은 어, 이것도 이차전지 장비 제조업체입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상한가들은 대부분 에너지업체나 제조업 인프라를 가지고 있는 상장사들이 어, 상한가를 가게 되었다. 그리고 어, 아이비케이에스 제이십이 호 스펙 같은 경우는 합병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상한가를 가게 되었습니다. 자, 종합 정리해드리면은 이차전지 관련 철강 장비 부품주들이 상한가를 가게 되었고, 에너지와 친환경 산업, 왜냐하면 이게 반도체에서 결국에는 어, 지피유 돌리려면 에너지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전기료가 지금 인상이 되고 있고 에너지 부족 사태가 계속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에너지 관련 친환경 산업 테마로 상한가를 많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상한가 종목은 대부분 테마성 매수세가 중심이기 때문에 항상 상한가는 테마성입니다.
단기 급등주는 추격 매수하는 것보다도 어, 본인이 설정한 매매 기법에 맞게 접근해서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볼 수 있고, 단기 급등주는 사실 실력 없거나 하시면 그냥 소액으로 하시는 거를 어, 추천드립니다. 단기 급등주 하지 말라 소리는 안 합니다. 연습을 해서 시장의 심리를 읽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은 테마 장세의 영향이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 특히 이차전지랑 뭐 친환경 산업은 반복적으로 순환매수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죠. 근데 급등 이후의 조정 리스크는 항상 요 염두를 해놔야 됩니다. 특히 이게 평균 회귀를 하기 때문에 어, 이격이 많이 벌어지면 어쩔 수 없이 다시 되돌림이 옵니다. 되돌리면 결국에는 그게 뭐 하방 되돌림이 돼버리면 우리가 위에서 산 경우에 손실이 되고 리스크가 되니까 항상 조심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매일매일 상한가가 왜 갔는지에 대한 이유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소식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